안녕하세요, 티와이피씨 추남이에요. 이번 달도 어김없이 추남 견적으로 찾아왔어요. 팔월 추남 견적은 사무용에서부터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가 탑재된 여섯 가지 견적을 화이트 감성으로 한번 구성해 보았고요. 그리고 제품 스펙만 보면 우리 컴린이 형 누님들은 이게 뭔 소리야? 어, 저게 무슨 사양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각 사양별 게임 테스트 자료도 같이 넣어놨으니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칠월 견적에서 제가 화이트 견적만 구성을 해놨더니 형 블랙 제품도 구성해주세요 라고 카카오톡이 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달 견적은 보이는 화면은 화이트 제품이지만 구매 옵션에서 블랙 제품으로 선택할 수 있게 세팅해 둘게요. 그리고 칠월에 빠방하게 구매 이벤트를 했었는데 수량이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팔월 달에도 재고가 소진되기 전까지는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저번 달과 동일한 사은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유튜브 힘들다, 그지? <laughs> 사은품이 뭔지는 뒤에서 보고, 자, 추남 견적 시작할게요. 첫 번째 견적은 사천육백오십 지 씨피유를 기반으로 세팅하여 빠른 웹서핑과 문서 작업이 가능하고 사무실에서 사용할 때 듀얼 모니터를 쓰더라도 문제가 없게 디브이아이 포트 한 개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한 개가 구성되어 있는 피씨입니다. 메모리도 십육 기가바이트 구성이고 에스에스디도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갖춘 삼성전자 구칠공 에보 플러스 오백 기가로 구성해드려 사무용도로 쓰기 딱 좋은 피씨 견적입니다. 가격도 사십이만 원에 조립비가 포함된 금액이라 이십사 인치나 이십칠 인치 사무용 모니터를 같이 구매해도 육십만 원이 넘지 않으니 사무용도로 쓰기 딱 좋겠죠. 첫 번째 견적은 롤도 잘 돌아간다는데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풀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평균 프레임은 약 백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고 있고 메모리를 듀얼 채널로 구성해서 그런지 라이젠 내장 그래픽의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 정도면 롤 하긴 충분한 피씨 아닐까요?
두 번째 견적은 인텔 아이쓰리 만이천백 에프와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를 기반으로 세팅하여 문서 작업이나 포토샵, 일러스트도 문제없이 가능하고 롤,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까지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피씨 견적입니다. 케이스를 퍼스트 플레이어 티쓰리 케이스로 조합해봤는데 깔끔하고 예쁘지 않나요? 가격도 조립비 포함하여 칠십칠만 원이라 풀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의 모니터와 함께 구매해도 백만 원이 넘지 않아 티와이피씨에서 중학생, 고등학생, 자녀분들 선물로 많이 구매하시는 피씨 견적입니다. 두 번째 견적들로 롤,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를 어느 정도 수준으로 즐길 수 있는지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롤 풀옵션 환경에서 이백 프레임 이상 아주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오버워치입니다. 오버워치는 중옵션과 최상 옵션 두 가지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중옵션 정도로 플레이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중옵션에서는 평균 백사십 프레임 이상, 울트라 옵션에서는 평균 백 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이고 해당 제품 안티거리 텍스처 울트라, 나머지 매우 낮음, 국민 옵션으로 플레이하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 견적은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견적으로 인텔 아이파이브 만이천사백 에프와 라이젠 오천육백 둘 중 맘에 드는 제품으로 구매하면 되는 견적입니다. 인텔은 아이파이브 만이천사백 에프와 비육육공 팬텀 게이밍 메인보드 조합, 라이젠은 오천육백 씨피유와 비오오공 엠 어로스 엘리트 메인보드로 조합된 견적으로 대부분의 게임을 피씨방 수준으로 즐길 수 있는 PC 견적입니다. 그리고 퍼스트 플레이어 티 파이브 케이스로 깔끔하게 구성해드렸는데 디자인 괜찮지 않나요? 가격도 인텔이 백십일만 원, 라이젠이 백구만 원으로 얼마 차이나지 않는 금액이라 게임 테스트 보면서 비교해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먼저 인텔 견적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를 제일 높은 옵션에서 플레이해보았을 때 당연하게도 이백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며 렉 전혀 없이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오버워치도 매우 높은 옵션에서 테스트를 진행했고 평균 이백이십 프레임을 보여주며 렉 전혀 없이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스케일 백이십 모두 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는데 평균 백삼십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었고 실제 플레이할 때는 국민 옵션으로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높은 사양을 요구하는 좀비 게임인 데드 아일랜드 투의 경우 평균 백십 프레임에서 백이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었으며 실제 플레이할 때는 옵션을 좀 낮춰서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디아블로 포의 경우 디엘에스에스 고성능, 나머지 모두 높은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평균 이백삼십 프레임 이상으로 렉 전혀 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라이젠 견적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랭크 게임을 제일 높은 옵션으로 플레이해보았을 때 억제기가 부서지고 스킬이 난무하는 한타에서도 평균 백칠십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며 렉 전혀 없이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발로란트도 제일 높은 옵션에서 플레이해보았을 때 평균 삼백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며 렉 전혀 없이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스케일 백이십 모두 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평균 백십 프레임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이젠보다는 인텔이 프레임이 더 잘 나오네요.
디아블로도 디엘에스에스 고성능 모두 제일 높은 옵션에서 플레이해보았을 때 인텔은 이백삼십 프레임이 나온 반면에 라이젠 오천육백은 백오십 프레임을 보여주네요. 디아 하시는 분들은 인텔을 사는 게 개이득이죠. 요즘 난민들이 많이 유입됐다 그래서 벤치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검은 사막의 경우 제일 높은 옵션에서 평균 백육십 프레임을 보여주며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텔을 사는 게 조금 더 이득인 것 같네요. 네 번째 견적은 인텔 아이파이브 만삼천오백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가 탑재된 견적으로 큐에이치디 해상도 모니터를 조합하여 구매하면 좋은 견적입니다. 에스피 파이브지 케이스에다가 수냉 쿨러와 메모리, 그래픽카드를 화이트 색상으로 조합해서 화이트 감성 진하게 구성해보았습니다. 오른쪽을 보면 디자인 정말 예쁘지 않나요? 크기도 생각보다 작고 아담해서 실물 보면 바로 이걸로 세팅해달라고 하실걸요? 가격은 조립비 포함하여 백팔십오만 원인데 해당 견적은 감성을 싹 빼버리면 금액이 좀 떨어지니까 감성 뺀 견적은 카카오톡으로 문의주세요. 아이파이브 만삼천오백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조합의 피씨도 게임 성능 보러 가죠. 가장 먼저 오버워치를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제일 높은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는데 평균 백오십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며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배틀그라운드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두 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평균 백오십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며 렉 전혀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제가 벤치하면서 킬하는 거 진짜 보기 힘든 장면입니다. <laughs> 디아블로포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디엘에스에스 고성능 모두 제일 높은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평균 이백삼십 프레임을 보여주며 렉 전혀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데드 아일랜드 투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제일 높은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는데 평균 백삼십 프레임을 보여주며 렉 전혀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견적은 가성비 좋은 라이젠 칠천육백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조합의 피씨입니다. 라이젠 칠천 번대 씨피유의 삼성 메모리 호환성 문제 때문에 호환성 문제 전혀 없는 팀그룹 디디알파이브 오천이백 클럭 십육 기가 두 장으로 구성해드렸고요. 디케이 이백육십 에어 화이트 케이스로 조립된 영상이 없어 블랙 색상의 케이스 영상으로 띄워뒀습니다. 포케이 해상도에서도 배틀그라운드 백 프레임 이상 뽑아준다는데 게임 성능 보러 가죠. 요즘 핫한 게임인 호그와트 레거시를 플레이해보았습니다. 제가 벤치하려고 구매하고 플레이를 하면서 녹화를 했는데 튜토리얼과 초반 스토리가 언제까지 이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라이젠 칠천육백 프로세서랑 알티엑스 사공칠공 그래픽카드를 장착해서 플레이했을 때 렉 전혀 없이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모두 울트라 옵션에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풀에이치디 환경에서는 평균 백팔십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고 포케이 환경에서는 평균 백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티엑스 사공칠공 그래픽카드로 포케이 해상도에서 배틀그라운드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버워치입니다. 오버워치는 평균 삼백 프레임을 왔다 갔다 하며 렉 전혀 없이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견적은 감성도 챙기고 성능도 챙긴 삼백만 원대 피씨 견적입니다. 아이 세븐 만 삼천칠백 케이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조합으로 대부분의 게임을 렉 전혀 없이 즐길 수 있으며 영상 편집이나 오토캐드와 같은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작업에서도 충분한 피씨입니다. 디자인도 퍼스트 플레이어 엠아이 팔 케이스에다가 발키리 지엘 삼육공 수냉 쿨러랑 화이트 색상의 메모리, 그래픽카드를 추가해서 화이트 감성 진하게 구성해드렸는데요. 해당 견적에서 감성을 빼면 이백만 원대로 떨어지니까 감성 뺀 가성비 견적은 카카오톡으로 요청해주세요. 여섯 번째 견적도 게임 성능 어느 정도 수준인지 보러 가죠.
먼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풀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평균 프레임은 약 삼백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사천 번대 막내 라인업이지만 삼천 번대 그래픽카드들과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풀옵션 쌉 가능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견적이겠네요. 다음은 오버워치입니다. 풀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평균 프레임은 약 오백 프레임 이상을 보여줍니다. 와씨, 오버워치가 오백 프레임? 이 정도면 오버워치 투 스트리밍 방송까지 쌉 가능할 것 같은데요. 마지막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입니다. 아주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게임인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에서 평균 백삼십오 프레임을 뽑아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아, 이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지.
이상으로 팔월 추남 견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케이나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탑재한 고사양 견적 같은 경우에는 하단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 주시면 용도에 맞는 최적의 견적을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단 카카오톡 링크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달 추남 견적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도 눌러주면 좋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다음 달에도 더 탄탄한 견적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빠잉. <laughs> 후.